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 오늘의 메뉴 보여드릴게요. 지난번에 저희 치킨 사마 <laughs> 시켜 먹었잖아요. 치밥을 제 식대로 했어요. 볶아가지고 채소 올리고요. 채소 위에다가 샐러드 매울까봐 했고요. 그 다음에 우동 끓였어요. 따뜻하게.
딴딴딴.
보이세요? 김 나는 거? <laughs> 먹어 아들. 자, 미리 좀 떴고요. 국물랑 같이 먹으라고. 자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 방금 전.
<laughs> 자, 먹자.
응.
이게 매워가지고요. 채소 보이세요? 음, 매워가지고 채소에다가요 소스 뿌렸어요. 집에 있는 거 좀 달달한 걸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맛있겠죠? 자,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음.
이 젓가락도 면 집을 때는 살짝 힘든데.
음, 그래? 어떡하지? 아직 안 집어봐서. 국물이 생각나는 계절이잖아요. 우동 끓였어요. 저는 좀 끓일 때요, 이렇게 바지락 보이세요? 이런 거 꼭 넣어서 끓여요. 그릇을 나무로 바꿨잖아요. 자, 면 집기가 좀 힘들다 그러네요. 어디 한번 볼까? 그럼 바꿔야 되려나 봐. 음. 근데 네 말대로 조금 그렇네. 바꿔줄까 아예? 젓가락?
그래.
음, 바꿔야겠어요. <laughs> 구간이 명간인데요.
이것도 편집할까?
음, 아니 아니 그냥 둬. 중간에 그러면 갑자기 확 바뀌어갖고 웃기잖아 젓가락이. 야. 매워 그렇게? 국물 또 먹어. 응, 자, 젓가락, 젓가락.
알아. 이거 먹고 채소 먹어야겠다.
아니, 그러니까 같이 먹으니까 제발. 왜 이렇게, 음, 왜 이렇게
같이? 이거 먹고 채소 먹는데?
그렇게 먹지 마시고요. 내가 그래서 일부러 <laughs> 엄마 먹는 법을 보여줬는데. 자, 어떻게 먹었어? 아까 이렇게 먹고 있었어. 이렇게 먹으면 하나도 안 매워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먹으면요. 응.
음.
안 매워. 내가 일부러 그래서 매워가지고 그랬잖아. 저희가 매운 볼케이노 시켜 먹은 거 <laughs> 보신 분들은 <laughs> 아시겠지만 그랬잖아요. 그래서 요거 치밥 얘기하시길래 제 식대로 조금 이거저거 야채 넣고 볶았는데 그래도 워낙 매우니까 이렇게 야채에다가 샐러드 해서 <laughs> 어, 먹으라 그랬어. 어때, 괜찮지? 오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그렇죠?
잡아줘? 그러지 마. 잡고 먹어도 돼. 안 뜨거워. 응. 올려놓고 그러고 먹어. 오뎅도 놨고요.
밥이 살짝 딱딱한데?
응?
살짝 딱딱해.
할 수 없어. 이거 볶아놓으면 밥이 좀 굳잖아요. 음. 음. 맛있나 보다? <laughs> 만나라고 막 먹어. 맛있어요. 해놓으니까. 어, 근데 다 이렇게 채소에다가 이거 뭐 소스도 뿌려놓으니까요. 달달하니 더 맛있어요. 음. 바지락살 좀 줄까, 아들? 음, 음. 응? 바지락살 좀 줘? 싫어? 아, 왜 안 먹으려고. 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딱 잡고 먹으면 돼. 안, 안 뜨거워서 돌아가면. 왜, 왜?
매워.
그래도 이리 와봐. 그럼 저 소스 많이 뿌려줄게. 여기 채소 네가 다 먹어. 그러면 이렇게. <laughs> 지금 채소 보이시죠? 채소에다가 더 샐러드 더 뿌려줄게. 아니, 우동을 좀 더 먹든가. 많이 먹었네 금방.
버섯이랑도 먹고 있어.
음, 잘했어. 가끔 물 먹지 말고 국물을 먹으라니까. 컵 치워버리고. 국물 먹으라고 줬잖아. 음. 그래도 맛있나 보지?
응.
음. 소스를 더 뿌려주니까 차라리 이쪽을 좀 먹고 국물 먹어. 추천해주신 치밥은 마그나 소스 얘기하셨는데요. 저는 그냥 치킨 그 소스가 더 맛있어서 그걸로 했어요. 그러니까 더 낫지. 마그마는 맛도 못 봤고. 알 좋아하는 대로. 음. 저는 <laughs> 면을, 겨울엔 역시 따뜻한 국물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쇼. 음, 채소랑 먹으면 조금 덜 매울까. 맵기는 맵네요. 그래도 볼케이노가 좀 매웠네요. 좀 가까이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배고픈데 아예 얼굴을 바꿔 먹네. 그러니까 왜 굳었냐면 어쩔 수 없어. 우리 둘 다 뜨거운 거 못 먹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좀 식혔어요.
음.
음, 둘 다 못 먹잖아, 뜨거우면. 어, 미안해요. 생각보다 맵다. 이거 좀 더 뿌려줄까? 파인애플 소스거든요? 여기다 이렇게 뿌려줄까? 싫어? 아, 매운 게 좋아? 응? 매운 채로 좋아? 이게 좋아? 음, 음, 고기 넣어 먹어. 먹으면서 좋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괜찮은데요, 아주? 음, 음, 자꾸 먹어요, 이거.
안 먹어.
<laughs> 돌아가잖아, 자꾸 그러니까. 맛있어. 음, 면 더 줄까?
응.
싫어? 국물만 먹으면 돼? 알았어, 그럼 밥이랑 먹어. 리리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요? <laughs> 국물도 시원하니 좋은데.
다음엔 자메이카.
알았어. 아직도 빛나는 거 보이시죠? 따뜻하게 먹어야 돼요, 이거는.
국물 따뜻한 거 필요 없어? 안 줘도 돼? 국물 좀 더 줄까? 에이, 물 먹지 말고 국물 먹으라니까.
국물이 더 맵다.
아, 국물이 매워? 그러면 이거 풀어준다니까 왜 또 소스는 싫어하면서 그냥?
알아.
풀어줘?
풀어줘.
응, 아니 그러니까 여기 풀이랑 같이 먹으라니까. 그러면 어, 풀이랑 같이 먹으면 안 매워.
풀이랑 같이 먹어야죠.
일부러 그랬다니까. 그리고 어울려. 파인애플하고 닭하고도 되게 어울리는 거 아세요? 파인애플 소스하고 그냥 닭 구워가지고 저거 뿌려 먹어도 맛있어요. 응? 아들 왜? 응, 아들 왜? 응? 왜, 왜?
뼈 같은 게 있어.
아, 닭뼈 바른다고 발랐는데 <laughs> 덜 발라졌나 보다. 열심히 발랐는데. 음. 국물도 시원하고.
이게 맛있어? 다음에 또 해줘? 이 볶음밥 괜찮았어? 그러니까 원래 그 아시는 그 매운 그 맛에 채소 조금씩 더 넣으니까 이거 더 맛있어요. 제가 아까 먹어봐도 이거 웬만한 그 뭐지? 닭갈비집에서 그 볶음밥보다 더 맛있어요.
근데 너무 많아 문제는.
먹어봐? 음, 먹지 마. 배불 때까지만 먹어.
응.
음. 아야, 둘 다 지금 배고파서요. 제가 좀 많이 했어요. 여러분 먹기 싫으면 남기면 되지 뭐.
한 이 정도만 더 먹어야겠다 이번에.
아, 그래 그래. 그럼 저건 엄마 먹을게. 그래, 이거만 먹으면 질린다니까. 그래서 엄마 우동 한 거였는데.
지금 또 너무 긴 거 아니야?
응. 아니야. 얼마 안 됐어. 아니, 그리고 길게 보는 게 더 좋으시대. 그래서 내가 찌꺼기는 좀 보여드리기 싫어서 그 전에 끊는데 오늘 그냥 여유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. 음, 맛있어요. 음. 아니, 왜 또 뼈 나왔어? 음, 어떡하냐.
이번엔 아주 큰 거.
아, 어떡해, 미안해. 한다고 했는데도 그러네.
근데 조금밖에 안 남아서 한 입 먹을 때 거의 한 번씩.
음.
왜?
왜? 또야? 어떡해. 급하게 발라서 그랬나? 비닐장갑 끼고 일일이 다 발랐는데도 그러네요.
아, 그냥 뚜껑 열어놔야겠다. 많이 뱉으니까.
음. 다음에는 그러면 치킨 시켜가지고 살 많은 쪽에 <laughs> 남기고 좀 뼈 있는 쪽을 먼저 먹어버릴까?
음. 이번에는
괜찮아? 야, 볶음밥까지 생각하면 이 볼케이노 이게 제일 <laughs> 낫겠는데, 그지? 하긴 뭐 다른 것도 하기는 하는데.
응, 간장치킨.
음.
좀 양념, 양념 강한 애들.
음. 양념치킨은 다음날, 저, 한번 제가 올렸죠. 저기 치킨 덮밥. 간장치킨 남은 거로는 치킨 덮밥 해 먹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지금 볶음밥 해 먹.
그만 먹어.
응?
그만 먹어.
<laughs> 아들이 막 말도 안 하고 <laughs> 고개를 받고 열심히 먹더니 결국은 포기를 했네요. 그리고 인사해야지. <laughs> 에이, 컵 내려놓고. 자, 고맙습니다 해야지. <laughs> 자, 고맙습니다. 잠깐만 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